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꽃보다 책 동생편의 진설입니다. 오늘은 마음이 들리는 동물병원이라는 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그러면 이 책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도록 할게요. 이 책은 정말 말 그대로 마음이 들리는 동물병원이다. 아키라는 수의사는 동물들의 마음을 듣고 대화할 수 있고 이 책에서는 이 능력 덕분에 위험에 빠진 동물들이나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이다. 수의사 아키 말고도 조수 유키, 아키와 나이차가 별로 나지 않는 대학생, 동물행동학과에서 공부하고 있는 데즈카가 주인공이다. 꽤 많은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나는 데즈카를 만난 이야기가 제일 재밌었다. 어느 날 데즈카가 급히 동물병원에 찾아오고 데즈카는 새끼 고양이 한 마리를 갖고 데리고 있었다. 새끼 길고양이였는데 무척이나 심각해 보였고 아키는 수술실 문을 닫는 것도 잊어버린다. 사실 아키가 동물들과 대화할 수 있다는 걸 조금 티내는 것 같지만 그때그때 잘 넘어가는 듯하다. 여하튼 이 길고양이는 병원에서 데즈카가 월세살이를 그만둘 때까지 맡겨지게 되고 이름은 메로라고 부르게 된다. 그리고 메로를 보기 위해서라도 데즈카는 자주 동물병원에 찾아오고 자연스럽게 아키와 친해지게 된다. 나이차도 별로 안 나고 데즈카의 혼잣말을 들으면 아키를 좋아하는 게 많이 티가 나는 것 같다. 이게 데즈카를 만난 이야기다. 이후에는 부엉이를 도와주고 수달을 도와주고 그리고 새를 도와주는 등 데즈카와 많이 친해져 자주 함께한다. 에필로그에서 아키가 동물들과 많이 친했고 아키의 할아버지를 닮아 착하고 동물들을 이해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. 전체적인 느낌은 힐링 소설이지만 난 작가도 아니지만 개인적인 소감을 말하자면 끝 마무리가 살짝 아쉬운 느낌이랄까 라고 생각했던 것 같다. 그래도 동물병원이라는 소재도 참신하고 아이디어도 참 괜찮은 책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특수한 부엉이나 수달 등등 이런 동물들이 많이 나와서 참 재미있었던 것 같다. 그러면 오늘은 마음이 들리는 동물병원이라는 책을 소개시켜 보았고 그러면 안녕.